안녕하세요 여러분, 상승박사입니다. 저는 말보다 잔고부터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스크린샷도 아니고 포토샵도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제 실전 계좌 잔고 그대로입니다. 현재 시각 2025년 7월 16일 수요일 16시 12분이고요. 지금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제가 실제로 4억 원가량 매수를 해서 현재 41% 1억 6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이 수익은 저뿐만 아니라 저희 상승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도 같이 수익 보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항상 저한테 질문하십니다. 저는 여러분 차트만 가지고 떠드는 사람도 아니고 referral 가입 유도 같은 걸 시키는 사람도 아니고 뭐 유료방 전자책 강의팔이 그런 건 절대 안 합니다. 그렇다고 뭐 그럴싸한 썰을 푸는 사람도 아니고요. 저는 거래소 내부 지갑 움직임 같은 거나 세력 주소, 재단 물량 스케줄, VC 펀딩 구조, OTC 이동 흐름, 이렇게 아무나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정보를 매매로 연결해 수익을 바꿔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그 정보를 단 한 번도 이렇게 영상으로 공개한 적이 없었습니다. 아마도 지금 이 영상이 그 처음이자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저와 저희 정보방 분들은 진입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정보를 정말로 필요로 하는 분 딱 5분에게만 처음으로 100% 무료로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실행할 의지가 있는 분이면 영상 하단에 010 번호로 신청 문자 하나 남기시면 선착순으로 딱 5분에게만 저희 상승박사 정보방에서 무료로 정보 공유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저의 모든 수익은 우연이 아닙니다. 모든 상승엔 전부 다 이유가 있고 그 이유는 내부에서 먼저 움직입니다. 그 움직임을 볼 줄 아는 사람과 그냥 유튜브에서 매일 차트만 보고 떠드는 사람, 그 결과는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겁니다. 저희 상승박사 정보방에서 미리 공유드렸던 뉴코인이라는 밈코인은 현재 9,500%가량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세력의 움직임에 맞춰서 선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런 수익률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수익을 실현하고 싶다면 절대 생각만 하지 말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영상 하단에 010 번호로 신청 문자 딱 하나 남겨주시면 여러분도 엄청난 수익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특정 알트코인 종목 하나, 밈코인 종목 하나 조용히 지갑 분산이 들어왔고 on-chain에서 패턴이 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보들은 엄청난 수익률과 함께 곧 기사가 나올 것이고 여러분들이 확인한 그 시점은 벌써 이미 늦었겠죠? 저는 그런 모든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줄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정보는 절대로 유튜브에서는 공개하지 않을 겁니다. 딱 5명 정말 간절한 사람들에게만 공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아래 010 번호로 문자로 신청 하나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딱 5분에게만 100% 무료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을 바꿀 준비가 됐다면 머무르지 말고 움직이십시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